찬송가 466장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으며 작곡자는 스페인의 파드레 호세 웨이버입니다. 1970년에 작사 작곡된 복음송으로 예수님이 겟세마네로 가시기 직전 설교하신 말씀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세계교회협의회에서 발행한 깐타테 도미노 177장에 수록되었습니다. 스페인어, 영어, 프랑스어로 번역되어 여러 나라에서 불리고 있습니다. 가사는 예수님의 사랑과 새 계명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내가 너희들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내가 나를 따르면 나의 친구 되리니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주님 먼저 우리를 진정 사랑하셨네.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주님 먼저 우리를 진정 사랑하셨네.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너희 행함으로여 제자됨을 알리라. 나 너희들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그보다 더 큰 사랑 없네.
찬송가 467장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는 박지혜 권사로 숙명여대와 하나님의 성회 시카고 신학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작곡자는 전희준 장로로 중앙대학교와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이 찬송가는 요한복음 12장 3절에 옥합을 깨뜨린 여인 기사를 근거로 작사, 작곡되었습니다. 가사는 하나님의 영광 자리를 떠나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작사자는 나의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바치고 싶은 심정으로 이 찬송가를 지었다고 밝혔습니다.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낮은 자를 높여주시며 부요한 주께서 가난해지심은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심이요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릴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거룩한 주께서 겸손하셔서 제자까지 발을 씻으셨네. 죄 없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은 죄인들을 구원케 하심이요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릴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십자가 지시고 속죄양대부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다루게 하시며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아까운 주님께 드립니다.
찬송가 468장 큰 사랑의 새 계명을 대한 요약입니다. 작사자는 신세영 목사로 경북 의성 출신이며 대구대학교 사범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작곡자는 정두영 목사로 음악 목사로 활동했습니다. 이 찬송가는 21세기 찬송가에 새로 수록된 곡입니다. 가사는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찬송가의 주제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제자됨에 관한 것입니다.
큰 사랑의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 서로 서로 사랑하며 제자된 나가는 그 연약한 제자들을 끝날까지 사랑하고 함께 찬송 부르시며 강남사들 있었네. 겟세마네 기도로서 아버지 뜻 이루시고 십자가에 고난 길로 걸어가신 우리 주님, 악한 무리 막으려고 겁을 빼는 제자에게 죽기까지 인내하라 주 영광의 말씀했네. 우리 위해 기도하신 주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 모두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의와 진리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시어서 근심 찬송 실천하신 주 따르게 하옵소서.
찬송가 469장 내 주 하나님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는 정의수이며 작곡자는 이성수 장로입니다. 이성수 장로는 경북 포항 출신으로 계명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이 찬송가는 21세기 찬송가에 새로 수록된 곡입니다. 가사는 주님을 따르고 순종하며 어려움을 이겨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찬송가의 주제는 제자의 도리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에 대한 것입니다.
내 주 하나님 주만 따라 하게 하소서. 어떠한 역경과 괴로움이 내 앞길을 가로막아도 물리치고 가게 하소서. 환난과 슬픔 모두 이겨내고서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내 주 예수님 바른 길을 비춰주소서. 무서운 유혹과 시험이 와서 내 앞길을 어지럽혀도 찬송하며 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나의 성령이 순종의 길 인도하소서. 한없이 놀랍고 크신 사랑이 내 앞길을 인도하시니 감사하며 가게 하소서. 최후의 길 승리의 길 주 만나는 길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찬송가 470장 나의 몸이 상하여에 대한 해설입니다. 작사자와 작곡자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찬송가는 21세기 새 찬송가에 수록되었습니다. 가사는 상한 몸과 무거운 죄, 연약한 영혼의 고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못 박히신 손과 가시관을 쓰신 모습을 통해 구원과 치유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총 3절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님의 구원과 치유를 간구합니다.
나의 몸이 상하여 근심 걱정 쌓이고 나의 죄가 무거워 아픔 속에 빠졌네. 못 박히신 그 손으로 나의 죄를 씻으소서. 못 박히신 그 손으로 나의 병을 고치소서. 연약한 내 영혼이 어려움에 처하여 깊은 곳에 빠져서 헤어날 줄 모르네. 가시관을 쓰신 주님 나의 영혼 깨우소서. 가시관을 쓰신 주님 나를 구원하오소서. 괴로움의 골짜기 헤매이던 이의 내 몸 알게 몰라 헤맬 때 들려오는 음성 너의 병을 고쳐주마. 주님 말씀하시었네. 나를 구원하신다고 주님 말씀하시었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